그래서 현재 A52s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랩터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랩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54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A54가 얼마전에 공개한 최신 제품인데도 구형폰인 A52s보다 성능이 떨어진다는 말도 많고요. 가격까지 상승해서 A54를 구매하는 것보다 갤럭시 S21 시리즈나 S22 시리즈를 구매하는 것이 더 이득이라는 논란도 많이 있는데요. 랩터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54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것은 AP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엑시노스 1380이 탑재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삼성 파운드리에서 만들어지고 엑시노스 시리즈라고 한다면 신뢰하실 분들은 거의 없을 듯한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고 합니다. S22 시리즈에서 GOS 사태로 인해서 삼성에서도 갤럭시 전용 AP 개발 전담팀을 구성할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현재는 투트랙 전략으로 S23 시리즈와 같은 플래그십에는 TSMC에서 생산한 스냅드래곤 8 2세대 4 갤럭시라는 AP를 사용하고요. 중저가 모델에는 삼성 파운드리에서 제작한 엑시노스 시리즈를 탑재하는데요. 이번에 나온 첫 번째 AP가 바로 A54에 탑재되는 엑시노스 1380입니다. 저도 아직까지는 믿음이 가지는 않지만 삼성전자 MX 사업부에서 밝힌 바에 의하면 엑시노스 1380은 전작인 엑시노스 1280 대비 실행 속도는 최대 40% 향상되었고요. 게임 로딩 속도는 20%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세부적인 구성을 보면 CPU는 4개의 고성능 코어와 배터리 성능 향상을 위한 4개의 저전력 코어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엑시노스 1380에 대한 불신이 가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실기기가 없기 때문에 검증하는 것도 불가능하고요. 다만 그나마 객관적인 자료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긱벤치 점수인데요. 얼마 전에 갤럭시 A54 skt 버전으로 긱벤치 점수가 올라왔는데요. 모델 번호를 보면 SM A546S의 S가 바로 SKT 전용 모델 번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작인 A53과 비교한 수치를 보면 싱글 코어와 멀티코어 점수 모두 A54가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멀티코어 점수는 900포인트 이상 성능이 향상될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램 용량도 8GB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전작인 6GB보다 2GB 더 늘어난 용량이라서 S23 기본 모델과 동일한 용량이죠. 다만 S23의 램 규격은 A54의 램 규격보다 두 단계 더 높은 LPDDR5X가 탑재된 것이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직도 비교를 하고 계시는 A52s의 긱벤치 점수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multi-core 점수는 아직까지도 A52s가 조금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싱글 코어 점수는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두 모델이 비슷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A52s의 AP가 스냅드래곤 778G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출시된 지 2년이나 지났는데도 삼성의 최신 AP와 성능이 비슷하다는 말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삼성의 AP 설계 기술과 제조 공정 기술이 퀄컴과 TSMC에 각각 2년 정도의 기술력 차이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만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정말 와신상담해서 엑시노스 1380을 출시했다고 해도 시장의 반응은 미지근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보셨듯이 2년 전에 출시한 A52s와 비슷한 정도이기 때문이죠. 아직도 A52s를 사용하거나 찾는 분들이 많거든요. 현재는 애플을 제외한 AP 개발사들의 점유율은 대부분 퀄컴이 장악하고 있고 그 뒤를 미디어텍이 따르고 있는데요. 여기에 삼성전자의 엑시노스가 끼어들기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리고 전후면에 고릴라 글라스 5를 적용해서 강도를 높였고요. 이것은 A54가 최초일 듯 합니다. 아마도 고릴라 글라스 5는 갤럭시 S8에 적용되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아무래도 플라스틱보다는 고급지고 튼튼하겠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FHD 플러스 화질에 120Hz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새롭게 적용된 비전 부스터 기능과 VDIS 기능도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HDR10 플러스도 지원해주고요. 밝기는 최대 1000니트의 밝기를 낼 수 있어서 야외에서의 시인성을 높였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6를 내장해서 전작 대비 더 빠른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영상은 물론이고 게임할 때도 더 쾌적하게 할 수 있을 듯 하고요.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소 만족스럽지 않은 성능이기는 하지만 최소한 A52s와 비슷한 성능이라서 기대가 조금 되기는 합니다. 다만 multi-core 성능은 아직까지 A52s보다 소폭 떨어지는 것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요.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은 바로 SKT 전용 모델로만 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업재로는 A54를 구매할 수 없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가격도 대폭 인상이 되기 때문에 가성비 또한 많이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더욱 결정적인 문제는 2년 전에 출시한 A52s보다 긱벤치 수치상으로 성능이 조금 떨어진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A52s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기변할 이유가 없겠죠. 내년에 출시할 A55를 구매하거나 S22 시리즈를 구매하는 것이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A54에 대해서 자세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